네, 오늘은 그 월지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월지관, 우리가 흔히 정관격, 편관격이라고 이렇게 이름 명칭을 하는데요. 그냥 통칭해서 관격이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관격. 과연 월지에 관이라는 의미, 관격이라는 의미는 어떤 것인가? 관. 관은 일간을 통제합니다. 일간을 통제, 제어, 압박 등을 통해서 일간을 제어하는데, 일간이라는 것이 나 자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통제하고 제어한다라는 의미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자신을 통제하고 제어한다, 압박한다. 뭔가 좀 부자유스럽겠죠. 부자유스럽겠죠. 또 여기에는 이것을 통해서 희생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희생시키는 거야. 압박을 통해서, 억압을 통해서 자유가 어느 정도 제한되고, 그래서 본인한테는 이것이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관이라는 게. 특히 이 월지관은 사회성을 동반하기 때문에 굉장히 대외적인 요소가 강하다. 대외적인 요소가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타인을 의식하는 그 강도가 굉장히 강한 거예요. 타인을 의식한다라는 것은 자기가 함부로 행동하지 않는다라는 걸 의미하거든요. 자기 행동에 제약이 가해진다는 의미도 됩니다. 그래서 자기 이 행동에 제약이 가해진다라는 것은 신중하고 또 때로는 굉장히 소극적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소극적으로 소심하고 나서지 못하고, 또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이나 뜻을 표현하는 것도 어려움이 있겠죠. 왜? 눈치를 보니까. 그래서 우리 월지관은 이런 어떤 사회적인 대외적인 그런 특성에 있어서 굉장히 소극적인 모습을 보인다. 즉, 그 식상하고는 반대 개념이죠. 식상이 뭔가 적극적인 개념이라고 보면 이 관은 굉장히 소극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자, 물론 이 관도 일간이 강하냐, 인성이 있는가, 식상이 있는가에 따라서 정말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우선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일간이 당연히 관격이라는 것 자체가 일간이 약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일간이 약해지면 식상도 제대로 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연쇄적인 반응은 분명히 있지만 그래도 사주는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일간이 어느 정도 근을 갖고 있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관을 굉장히 잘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 식상이 있는 관과 또 인성이 있는 관에 의해서도 관의 어떤 형태, 기본적인 그런 어떤 모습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나 자신을 통제하는, 일간을 통제하는 월지의 관은 도대체 어떤 모습일까? 이것을 본질적인 면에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월지관이라는 것은 자신만의 양심 혹은 도덕성을 지니고 있다라는 거예요. 양심이나 도덕성은 모든 인간이 다 갖고 있어. 그래서 관이 없는 사람은 그럼 뭐 도덕성도 없고 양심도 없냐? 아닙니다. 관이 없으신 분들도 다 양심도 있고 또 도덕성, 윤리 이런 의식도 강하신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월지관이 갖고 있는 혹은 일지관이 갖고 있는 그런 어떤 관의 특성은 또 투관되냐 투관되지 못하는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지만, 관격이라고 하는 것은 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선명하게 자기 몸에 배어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랬기 때문에 그것을 벗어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양심을 지키고 자기 어떤 도덕성을 훼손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고 또 꺼려하고 또 그런 어떤 상황이나 환경이 만들어졌을 때 그걸 못 견뎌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것이 관격이 아닌 뭐 재격이라든지 걸록경이든지 이런 분들에 비해서 훨씬 더 내면적으로 강한 그런 기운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관격이 아니면 양심도 없고 도덕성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분들보다는 훨씬 더 선명한 선을 갖고 있다라는 거, 선명한 기준을 갖고 있다라는 그런 차이만 있습니다.
우리 예전에 TV 보면 이런 게 있을 거예요. 20년 전에 너무 가난해서 국밥집에서 국밥을 한 그릇 먹고 20년 전에 국밥을 먹고 몰래 돈이 없어서 도망친 어떤 한 남자가 있어. 근데 지금은 부자가 됐어. 먹고 살만해. 그런데 그 20년 전에 그 국밥 한 그릇 500원짜리 먹고 돈 안 내고 도망간 게 20년이 지났는데도 계속 내면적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종이 쪽지와 함께 그때 돈 500원인데 지금 한 500만 원 정도 탁 넣고 그동안 마음이 참 불편했다. 내가 이렇게 먹고 도망갔는데 그땐 너무 배고프고 가난했을 때라 돈도 못 내고 도망갔는데 고맙다 그러면서 이제 선물과 돈을 이렇게 넣고 가는 그런 사연들 가끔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거 주자가 아니에요. 주자가 아니고 이런 거야. 월지의 관을 갖고 계신 분이야. 일지의 관을 갖고 계신 분이거나 월지관이 훨씬 더 강하긴 합니다. 일지관보다. 그런 선이, 선명성이, 그 양심에 대한 도덕성에 대한 선명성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자기가 도덕적으로 양심적으로 불편한 일을 했다라고 하면 그게 아무리 세월이 지난다라고 하더라도 쉽게 잊혀지질 않아. 계속 뭔가 깨름직하게 계속 그 마음이 남아있는 거야. 10년이 지났던 20년이 지났던 30년이 지났던 그게 바로 관격의 양심, 도덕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재격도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재격은 잊어버려. 20년 전에 내가 국밥 먹은 거를 굳이 그렇게 기억하려고 하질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물론 이제 재격이라고 하더라도 그 뭐 인성이 잘 돼 있거나 뭐 관이 잘 돼 있다라고 하면 물론 꼭 그런 경향 분명히 나옵니다. 하지만 그냥 단순 비교로 재만 강한 사람하고 관이 강한 사람하고는 정말 다르고요. 그리고 이 관이라는 것은 인성과 결합됐을 때 또 비견과 신강이냐 신약에 따라서 그 형태가 정말 달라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관을 가장 완벽하게 잘 쓰일 수 있는 분 같은 경우에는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간이 좀 강하면서 인성과 연결되어 있는 관이 진짜 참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재생관도 굉장히 좋은 역할은 하지만 비견이 강하면서 인성까지 연결된 관하고는 비할 바가 못 됩니다. 어쨌든 이런 어떤 월지관은 자신만의 양심과 도덕성을 아주 선명하게 지니고 있는 거예요. 선명하게. 예, 지님.
그러니까 돈을 빌려도 안 갚잖아? 그럼 그게 굉장히 불편해. 그리고 예전에 자기가 도덕적 양심적으로 뭔가 좀 꺼림직한 일이 있다라고 하면 그것이 항상 가슴에 찌꺼기처럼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그런 어떤 도덕적인 그런 어떤 양심적인 그 기준점이 보통 사람들보다 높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기준점이 높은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관격들은 누가 좋아해? 윗사람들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배신도 잘 안 하겠죠. 배신도 잘 안 하고 책임과 의무를 다하려는 그런 어떤 기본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겠죠. 그래서 우리 예전 고전에 보면 최고의 어떤 인간상, 군자상이죠. 선비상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관인상생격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인상생이라는 거는 이 관의 어떤 이런 양심과 도덕성을 겸비한 것이 자격을 얻고 보존이 계속 되는 거야. 지속되는 거야. 계속 유지되는 거야. 그러니 사람이 도덕적으로 굉장히 한결같은 사람이 되겠죠. 예, 그래서 우리 이런 분들을 보면 존경의 대상, 선비다, 군자다, 군자 지도다 해서 조선시대 유교 국가에서는 가장 큰 인간상이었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군자 지도다, 군자의 길이다. 관인상생은 군자의 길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도덕성과 양심으로 무장된 우리 그 관이 과연 사회적으로 또 심리적으로 또 육친적으로는 어떻게 사용되는지는 하나하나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동양 철학에서는 이 양심에 대한 문제를 굉장히 많이 다뤘습니다. 예, 그걸 뭐 인이라고도 표현을 하고 거기서 나오는 행동을 예라고도 하고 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그 양심의 기준이 관은 일반적으로 좀 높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불편한 거, 그러니까 보통에는 이 정도면 가도 되지 않나 싶은 것을 지나치리만큼 자기 자신을 통제함으로써 지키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굉장히 강하단 말이에요. 한밤중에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신호등에 빨간불이 켜지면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보고 카메라 없으면 지나가잖아요. 근데 관격은 그걸 지나는 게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거예요. 불편한 거예요, 마음이요. 그걸 지키고자 하는 거거든요. 어떤 룰이나 규범이나 뭔가 자기 자체의 양심에 위배되는 행동들. 그러니까 관격들은 바람피기도 조금은 <laughs> 어려울 수 있겠죠. <laughs> 물론 이제 뭐 관이 있더라도 그것이 뭐 상관으로 뭐 깨버린다든지, 뭐 관이 이렇게 합으로 묶여버렸다든지, 충국에 의해서 훼손됐다든지 임묘됐다든지, 이렇게 관이 또 온전하지 못한 경우에는 또 그 관이 그 어떤 기본적인 그 수준, 높이가 또 완전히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관격은 선비, 군자의 그런 어떤 모습을 하고 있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굉장히 양심적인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투관됐을 경우에는 그것이 사회적으로 모든 사람들한테 그런 모습들이 멋지게 보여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관격들이 남자 관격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있습니다. 멋있거든요. 관이라는 것은 자기 타이틀하고 똑같아요. 자기 간판이야. 자기를 정확하게 꾸며서 보여주는 반듯한 모습이기 때문에 인간이라고 하면 남녀노소 불문하고 관격에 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인성으로 계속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뭐 최고의 남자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근데 요즘은 이제 뭐 관인보다는 뭐 재생관이 더, 재관이 더 필요한 시대다라고 이렇게 말들은 하지만, 그래도 어떤 인간상으로만 본다라고 하면 관인상생을 능가할 수 있는 인간상은 없습니다. 한마디로 말해 군자잖아. 군자지도.